일찍 올 걸 그랬다, 그러면.
어차피 아홉 시 돼 동사무소 문 열리던데.
아,
그거 맞죠?
차대 번호가 어딨나. 아,
오공이육구. 여기도 있어요, 차대번호.
아.
뭐가지?
사제번, 이것도 사진 찍어 보내셨을 거 아니야.
예, 예, 예.
그쵸? 예.
아까는 오케이 이래놨는데.
어,
이마제 조명 외부 엘이디.
응,
그리고 이쪽에 오면, 요거는 요 사이렌, 그 다음 사이렌 소리 세 가지거든요.
어,
요 중간 버튼.
어, 어,
이거. 그리고 요거는 경찰 사이키 앞에.
어, 어.
앞에 경찰 사이키 파랗, 파랗고 빨갛고 나오죠.
한번 해, 해봐요. 어, 어, 화박이.
양쪽에. 예, 파박이.
예. 어, 오케이.
그리고 요거는 그냥 안개등, 사제 안개등.
음. 어디, 어디 봅시다.
모드별로 되거든요.
켜봐. 아, 되네. 뭐, 특별히 작동, 어, 글쎄, 간, 단순하네.
요거밖에 없어요. 사제로 달았는 건. 예, 이게 골뱅이 배선 복잡한 게 싫어가지고 제일 안 건든 거 골랐어요.
어, 음. 가만있어 봐. 후진 눌 때, 음, 아, 내가 이거 가끔 만나니까 헷갈려서 그래.
예, 후진은 이렇게 하면 돼요. 가르쳐드릴게요.
아, 그거만 알려줘.
요거 누르고요. 그냥 중립에서 요거 누르고 세름, 불 딱 뜨면 R 불 딱 뜨거든요.
어, 그거 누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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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때 세르모다 누르면 뒤로 가요.
예, 예, 알, 알았습니다. 꺼놓으세요. 저, 이제, 제가 상, 저기, 통화.
그런데 후진은 많이 안 하는 게 좋대요. 셀모다 상태 나빠진다고.
예, 그, 그렇죠. 이제 전화할게요. 뭐, 사장님이 다 꼼꼼하게 알려줬다 그러네.
예, 예. 나도 예, 스크린샷 내가 글 써가지고 이래 다 보냈거든요.
특별히 뭐, 작동 안 되는 건 없죠?
예, 예. 작동은 다 돼요. 그리고 요거 한 개 더 가르쳐드릴게요.
예, 또 뭐가 있습니까?
요거 펼 때는 요거 양쪽을 열고,
어디, 어디를 만졌어, 지금?
어? 아, 밑에 세 개 있거든요.
필 때? 어, 어, 중간 거?
중간 거. 하면 요 중앙이 열리고 양쪽은 이쪽으로 열리고, 여기 보면 사제 오디오 매립해 놨는 게 있는데 이거 당겨가지고 이래 열면.
어, 어.
올라갔어. 아, 조금 더.
됐어요.
년식 골드윙을 경주까지 와서 실었습니다. 이것을 싣고 강원도 원주로 가야 합니다. 예, 혹시나 몰라서 좀 더 신경 써서 결박하였습니다. 그래도 중간에 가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전 운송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난 믿으니까. 어우, 저거 봐. 어. 예, 예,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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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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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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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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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뭐야, 거기 있어.
예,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좀 더. 예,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예, 됐습니다. 예, 예. 압박, 압박. 아니, 아니, 돼, 충분해. 조금 더, 뒤로 조금만 더 뒤로. 예, 됐습니다. 예.
여기 여기다 세워드릴까? 아니면 저 안에
네, 그, 여기다 세우세요. 예, 예, 발판 펴놨네. 예, 됐습니다.
키 두 개 여기 있고요.
키 두 개인가?
네, 키 두 개.
아, 예, 예.
그 다음에 서류하고 다 여기 들어있습니다.
네네네. 서류 어떻게 하는 거지? 치료하나?
아니, 저 서류 열고.
꺼도 되죠?
예, 예.
억지로 밟았네. 이게 지금 키잖아요.
예, 그거 한번 온 해보세요. 아직 기어 넣지 마시고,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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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N, N 빠져야 돼.
아니요. 아니, 잠깐만.
기어 들어가 있네.
잠깐만요. 이거 한번 찍어 놓으려고.
예.
기가 들어가 있다고?
예. 저, 오, 기어 중립을 시키세요, 일단.
중립시키면 뭐가 뜨지?
그 N이 뜨죠, N. 어, 내려가면.
아니야, 상관없어요, 내가. 어. 이게 드는 거 아니야, 살짝.
어, 살짝 드는 거예요. 맨 앞으로 숙였다가
이거, 아니, 나가는 건 귀에 빠지는데? 아, 잠깐만요.
살짝 들어야 돼.
어.
살짝, 살짝. 중립은 잘 빠졌, 빠졌어요.
아니, 안 그,
아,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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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안개등.
안개등?
어, 안개등 불 들어온 거.
안개등 속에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거가.
요거.
아, 파박이.
아, 이거, 이거 반짝반짝하는 거.
요게, 요게.
파박이, 파박이.
요게.
어, 파박이, 요 밑에 이거.
세 번째 거는.
하박이 또, 가운데 건 뭐야?
이거. 그거는,
그 다음에 on off, on off, 이거, 아, 이건 뭐 바꾸는 거고.
이거 얘기하신 게 가운데 거?
예, 예, 예. 오, 잠깐 한번 해볼게요. 아, 템, N 들어왔네.
응, 네.
되겠는데? 타보게 타겠는데?
어.
예.
뭐라고 또 모르면은 전화해서 찾아보고.
어, 어.
예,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어, 연습 좀 해도 되겠네요.
예.
여기도 뭐 스위치가 되게 다 있네. 열선도 있고 다 있을 텐데.
하, 사장님 한 석 달간 적응이 필요합니다.
다 있지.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응? 예. 차 없을 때 연습하세요.
네네. 커피 한 잔 잡세요. 필요하대.
예.
아, 저 이걸 앞에다 대놔야지.
어디다, 어디다 넣, 아, 제가 넣어드릴게요, 사장님.
아니, 아니, 아니.
위험해.
괜찮아.
아, 제가 넣어드릴게요, 제가.
아니, 넘어지면 자기 건데, 뭐.
예.
아무튼 보이는 어, 그대로 들어가면 돼. 그대로 들어가면 돼.
예, 원주에 있는 오향골 송어회 사장님께서 골드윙으로 입문하셨습니다. 예, 처음 입문하시는 겁니다만, 아, 의욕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금방 적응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늘 안전하게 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가 지금 우리 주차할 공간도 많아서 우리 오토바이 동호인들도 와서 아, 주차하고 음식을 즐기기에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우리 오향골 송어회 기억하시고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